사실 이 몸의 듀얼 실력은 몰라보게 늘었지. 보여주겠어. 내 영혼이 담긴 덱을. 난 무슨 일이 있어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카드를 믿어. 그게 바로 그 녀석한테 배운 거니까. 난 어떤 상대라도 겁내지 않고 맞서 싸울 거야. 그게 내가 믿는 진정한 duelist가 되는 길이다. 난 이래봬도 프로를 목표로 하는 사나이라고. 얕보지 말라 이거야. 자, 일어나. 일어서지 못하는 녀석은 마음이 꺾여버린다고. 난 진정한 duelist가 될 거야. 그러니까 절대로 이런 곳에서 멈춰설 수는 없어. 난 지지 않아. 간단히 져버린다면 그 녀석을 볼 면목이 없으니까 말이야. 난 포기하지 않아. 다음엔 이긴다. 분하다. 내가 졌다. 너도 제법인데. 말도 안 돼. 도대체 어디서 실수한 거지? 케이오 선언 예고! 사실 이 몸의 듀얼 실력은 몰라보게 늘었지. 이게 내 비장의 카드다. 보이지만 실체가 없는 것. 우리의 우정은 말이지 차원을 뛰어넘어 이어져 있다고. 이게 바로 내 영혼이 담긴 덱이야. 그딴 건 거저줘도 안 가져! 해고만은 봐주세요. 친구들에 대한 기억은 절대로 잊고 싶지 않아. 난 아직 아, 아무것도 정하지 못했거든. 내가 이런 초보적인 실수를 하다니. 내가 내게 이겼다고? 나 있잖아. 네 녀석의 약점을 알아버렸지 뭐야. 아싸! 사실 내 듀얼 실력은 몰라보게 늘었지. 첫 번째 목표는 시대회 우승이야. 뒷일을 맡긴다. 네 차례야. 방심하지 말라고. 미안하다. 뒷일을 부탁할게. 눈 깜짝할 사이에 이딴 곳에서 빠져나갈 테니까. 차원 영역 듀얼! 눈 깜짝할 사이에 이딴 곳에서 빠져나갈 테니까. 차원 영역 듀얼! 차원 소환! 차원 특수 소환! 간다! 러쉬 듀얼! 아싸! 간다! 라이딩 러쉬 듀얼! 난 조이다! Go rush! 난 항복 같은 거 안 해. 절대로! 드로우! 부탁한다 양토큰들아! 석공 마법! 희생양! 양토큰을 특수 소환! 양토큰으로 공격! 마법 카드 허리케인! 필드의 마법 함정 카드를 전부 패로 되돌린다! 석공 마법 발동! 천사의 주사위! 이 카드로 공수를 맞바꾼다! 오른손엔 방패, 왼손엔 검! 간다! 마법 카드 융합! 나한테 남은 마지막 희망의 카드다! 속공 마법! 룰렛 스파이더! 이게 바로 내 비장의 카드. 퀴즈! 내 묘지 맨 아래에 깔려있는 몬스터가 뭐게? 이 카드는 몬스터를 묘지로 보낸다. 마법카드! 어리석은 매장! 붉은 눈! 흑염탄을 발사해 녀석의 생존 점수에 데미지를 줘라! 흑염탄! 나한테 유리한 필드는 이거야! 초원! 장비 마법 발동! 깃들어라! 셀로맨드라의 힘이여! 으, 역시 벌레는 마음에 안 들어. 가시신의 살충제! 물 속성에는 전기 공격이 최고지!
밤개검! 마법카드 발동! 붉은 눈 인사이트! 이 카드로 붉은 눈을 융합 소환한다! 마법카드 발동! 붉은 눈 융합! 마법카드 발동! 홍옥의 패! 좋아, 걸렸구나! 함정카드! 함정 속으로! 지속함정! 몬스터박스! 구멍 속에 숨는 몬스터를 쓰러뜨릴 수 있으려나? 묘지에 있는 마법카드를 가져갈게! 함정 발동! 도굴꾼! 함정카드! 악마의 주사위! 헤헤! 드디어 잡았다! 함정카드! 매직암 쉴드! 함정카드! 쇠사슬 부메랑! 함정 발동! 메탈화! 마법 반사 장갑! 함정 발동! 쇠사슬 붉은 눈 송곳니! 이 녀석을 붉은 눈에 장착하겠어. 쇠사슬 붉은 눈 송곳니에 또 하나의 효과를 사용하겠어. 돌아와라 붉은 눈! 붉은 눈 스피릿! 붉은 눈은 그냥 죽지 않아. 붉은 눈 반! 지속함정 발동! 붉은 눈의 개선! 붉은 눈의 개선의 효과에 따라 일반 몬스터를 다시 불러온다! 붉은 눈의 개선이 파괴됐기 때문에 묘지에 있는 붉은 눈이 되살아난다! 마법카드! 길 잃은 아기양을 발동! 아기양 토큰을 특수 소환! 아기양 토큰으로 공격! 지속 마법 발동! 화염의 검역! 몬스터 한 장을 묘지로 보내고 화염의 검역의 효과 발동이다! 부탁한다! 화염의 검역의 효과 발동! 장착 마법 발동! 사라만도라 퓨전! 간다! 석공 마법! 투이염 첨검! 함정 카드 발동! 화염의 검무! 묘지의 함정 카드! 화염의 검무의 효과 발동! 함정 발동! 쇠사슬 사라만도라! 묘지의 함정 카드! 쇠사슬 사라만도라의 효과 발동! 함정 발동! 메탈화 강화 반사 장갑! 함정 발동! 메탈화 플레임 코팅! 함정 발동! 시간의 기계 타임 엔진! 장착 마법 발동! Winds of Victory! 함정 발동! 독전간의 함정! 부탁한다! 시간의 마술사! 부탁한다! 시간의 마술사! 타임 룰렛! 아싸! <laughs> 이제 몬스터는 전부 파괴된다! 타임 매직! 어? 꽝이라고? 아싸! <laughs> 이제 몬스터는 전부 파괴된다! 타임 매직! 어? 꽝이라고? 공격이다! 시간의 마술사! 간다! 베이비 드래곤! 해치워 베이비 드래곤! Dragon Breath! 천년의 시간을 뛰어넘어 베이비 드래곤이 성장한다! 천년용! 공격이다 천년용! Thousand Nose Breath! 흉내쟁이 환술사! 흉내쟁이 환술사의 효과는 네 카드를 흉내내는 거다! 흉내쟁이 환술사로 공격이다! 오너라! 화염의 검사! 베어버려라! 화염의 검사! 토지의 화염검! 오너라! 엑스레이더! 초희귀 몬스터라고! 엑스레이더로 공격! 질풍배기! 격투전사 얼티메이터! 가거라! 얼티메이터! Ultimate Power Punch! 사 레벨의 표범전사 펜서 워리어 공격이다. 펜서 워리어 흑표범 질풍참 간다. 랜드스타의 검사 공격이다. 랜드스타의 검사. 내 카드는 바로 이거다. 마법기사 길티어. 길티어로 공격. 소울 스피어. 마해룡에게 넘겨받은 영혼의 카드 전설의 어부 공격이다. 전설의 어부 헌팅 어택. 리틀 윈가드. 리틀 윈가드의 효과로 공격과 수비를 바꾸겠어. 리틀 윈가드로 공격. 와이반 전사. 와이반 전사 용의 검으로 데미지를 줘라. 드래곤을 탄 와이반 가거라. 드래곤을 탄 와이반 글라이드 소드. 로켓 전사. 로켓 전사의 돌격을 받은 몬스터는 공격력이 내려간다고. 네 녀석 배에 바람구멍을 내주마. 로켓 전사 변형 발사. 로바에게 넘겨받은 영혼의 카드 나오너라. 인조인간 사이코 쇼커. 밀어붙이자 사이코 쇼커. 사이버 에너지 쇼크. 너의 징그러운 애완동물로 공격해주겠어. 라바 골렘 공격. 조이 파이어. 라바 골렘 공격. 조이 파이어. 철의 기사 기어프리드. 기어프리드는 철의 기사다. 그 어떤 장비 마법도 통하지 않아. 가거라 기어프리드. 공격이다. 아이언 샷. 붉은 눈의 철기사 기어프리드. 기어프리드는 장착된 카드와 맞바꿔서 마법 함정 카드 한 장을 파괴할 수 있다. 기어프리드의 또 하나의 효과 발동. 장착 카드를 묘지로 보내고 붉은 눈을 되살린다. 기어프리드로 공격. 번개를 조종하는 전설의 전사 길포드 더 라이트닝. 길포드 더 라이트닝은 소환된 순간 상대 필드에 있는 몬스터를 전부 파괴한다. 라이트닝 썬더. 공격이다. 길포드 더 라이트닝. 라이트닝 크러쉬 소드. 크러쉬 소드. 이 녀석이 내 영혼의 카드. 쟁쟁한 duelist로 함께 가는 파트너다. 붉은 눈의 흑룡 오너라. 붉은 눈의 흑룡 가거라. 붉은 눈 흑염탄. 붉은 눈의 흑룡으로 공격. 흑염탄 나타나라. 블랙 데몬즈 드래곤. 블랙 데몬즈 드래곤으로 공격. 메테오 플레어. 특수 소환 메탈 붉은 눈의 흑룡. 메탈 붉은 눈의 흑룡으로 공격. 흑염탄 나타나라. 메테오 블랙 드래곤 공격이다. 메테오 블랙 드래곤 버닝 다크 메테오. 붉은 눈의 소강룡 패에서 붉은 눈의 소강룡의 효과 발동. 시간을 거슬러 올라 완전한 붉은 눈을 되살린다. 붉은 눈의 소강룡의 효과 발동. 이 차례 붉은 눈을 추가로 소환할 수 있게 된다. 붉은 눈의 소강룡으로 공격. 붉은 눈의 유령. 붉은 눈의 유령의 효과 발동. 붉은 눈을 특수 소환해서 이 카드를 장착하겠어. 장착되어 있는 유령의 효과 발동. 카드 한 장을 손에 넣는다. 붉은 눈의 유령으로 공격한다. 붉은 눈의 비룡. 붉은 눈의 비룡의 효과를 사용해 묘지에 있는 붉은 눈을 특수 소환한다. 붉은 눈의 비룡으로 공격. 다크 프레임. 아기 흑룡. 아기 흑룡을 묘지로 보내고 패에서 붉은 눈을 불러온다. 공격이다. 아기 흑룡. 전설의 흑석. 전설의 흑석을 릴리즈. 덱에서 붉은 눈을 불러낸다. 묘지에 있는 전설의 흑석의 효과 발동. 전설의 흑석으로 공격. 블랙 메탈 드래곤. 블랙 메탈 드래곤을 붉은 눈에 장착. 블랙 메탈 드래곤의 효과로 카드를 한 장 손에 넣겠어. 블랙 메탈 드래곤으로 공격한다. 나타나라.
붉은 눈에 흑인용! 붉은 눈에 흑인용의 효과 발동! 그쯤이야. 붉은 눈의 흑인용 앞에서는 안 통한다고. 붉은 눈의 흑인용이 쓰러져도 아직 이 녀석들이 남아있지. 가거라! 붉은 눈의 흑인용! 붉은 눈의 흑염룡! 아직이야! 붉은 눈의 흑염룡의 효과를 한번 받아보라고. 받아라! 붉은 눈의 흑염룡으로 공격! 오너라! 붉은 눈의 아흑룡! 붉은 눈의 아흑룡의 효과로 인해 붉은 눈이 되살아난다. 태워버려라. 붉은 눈의 아흑룡! 붉은 눈의 흉뇌황! 이블 데몬! 이블 데몬의 붉은 벼락을 받아라! 공격한다! 이블 데몬! 붉은 눈의 흉성룡! 메테오 드래곤! 공격해라! 메테오 드래곤! 나타나라! 유성룡 메테오 블랙 드래곤! 메테오 블랙 드래곤의 효과 발동! 메테오 블랙 드래곤의 효과 발동! 묘지에서 일반 몬스터를 되살려낸다! 간다! 날려버려라! 메테오 블랙 드래곤! 나타나라! 악마룡 블랙 데몬즈 드래곤! 아직이다! 블랙 데몬즈 드래곤의 효과 발동! 묘지에 있는 붉은 눈의 화염을 받아라! 날려버리고 말겠어! 블랙 데몬즈 드래곤으로 공격한다! 풀메탈 붉은 눈의 흑룡! 패서! 풀메탈 붉은 눈의 흑룡의 효과 발동! 풀메탈 붉은 눈의 흑룡의 효과 발동! 풀메탈 붉은 눈의 흑룡의 공격! 다크 메가 플레어! 내 영혼의 카드! 붉은 눈 소울! 붉은 눈 소울의 효과 발동! 붉은 눈 소울이여! 녀석에게 데미지를 줘라! 붉은 눈 소울이여! 녀석을 공격해라! 붉은 눈의 강조룡! 패서! 붉은 눈의 강조룡의 효과 발동이다! 붉은 눈의 강조룡의 효과 발동! 붉은 눈의 강조룡으로 공격! 붉은 눈의 흑성룡 패서! 붉은 눈의 흑성룡의 효과 발동! 묘지에 있는 붉은 눈의 흑성룡의 효과 발동이다! 붉은 눈의 흑성룡으로 공격! 초마도 용기사! 붉은 눈의 드라군! 초마도 용기사! 붉은 눈의 드라군의 효과 발동! 가라! 붉은 눈의 드라군으로 공격! 갓피닉스 기어프리드! 패서! 갓피닉스 기어프리드의 효과 발동! 갓피닉스 기어프리드의 효과 발동! 갓피닉스 기어프리드로 공격! 피닉스 기어프리드! 피닉스 기어프리드의 효과 발동! 피닉스 기어프리드로 공격! 강철의 마도기사 길티 기어프리드! 길티 기어프리드의 효과 발동! 길티 기어프리드의 공격! 소울블레이드! 나오너라! 극화염의 검사! 극화염의 검사의 효과 발동! 극화염의 검사의 공격! 투이 극염참! 메탈 플레임 스워드맨! 패서! 메탈 플레임 스워드맨의 효과 발동! 메탈 플레임 스워드맨으로 공격! 나오너라! 강화염의 검사! 강화염의 검사의 효과 발동! 강화염의 검사로 공격! 푸른 화염의 검사로 공격! 투화염의 검사! 투화염의 검사의 효과 발동! 묘지로 보내진 투화염의 검사의 효과 발동! 투화염의 검사로 공격! 투이염참검! 나오너라! 투이염참룡! 투이염참룡의 효과 발동! 투이염참룡으로 공격이다! 위협의 인조인간 사이코쇼커! 패서!
이 녀석의 효과를 발동하겠어. 위협의 인조인간 사이코 쇼커 효과 발동. 사이코 쇼커의 공격. 위협의 전뇌 에너지 쇼크. 마법기사 길티어 소울스피어. 소울스피어는 적을 단숨에 쓰러뜨린다. 길티어 소울스피어의 효과 발동. 마법기사 길티어로 공격. 소울스피어 부탁한다. 시간의 마도사 부탁한다. 시간의 마도사. 타임 룰렛 좋았어. 간다. 타임 소서리. 어? 말도 안 돼. 시간의 마도사로 공격. 이 녀석으로 간다. 갈자스! 갈자스의 공격! 일격필살! 오연속 배기! 나와라 백년용! 백년용의 효과 발동! 백년용의 공격! Hundred Nose Breath! 전설의 검객 마사키! 전설의 검객 마사키로 공격! 이 녀석이다. 화염의 조종자! 화염의 조종자로 공격! 비룡염 사라만도라! 비룡염 사라만도라의 효과 발동! 비룡염 사라만도라로 공격! 이 녀석이다. 메탈 환술사! 메탈 환술사의 효과 발동! 메탈 환술사로 공격! 몬스터를 맥시멈 소환! 맥시멈 소환! 몬스터를 퓨전 소환! 퓨전 소환! 몬스터를 contact fusion! Contact fusion! 몬스터를 ritual 소환! Ritual 소환! Ritual 마법 발동! 유희왕 듀얼링크스!